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왜 온지 아세요?
어, 저는 모르죠. 그냥 와라고 해서 왔고요. 어, 감사합니다.
제한 시간 내에 글자 여섯 개를 찾아내 서재로 모여라.
네, 좀 설명이 필요하겠죠?
네네.
네, 제가 설명드릴게요.
아, 네네네.
그럼 레이스 시작하겠습니다.
가요?
네, 시작입니다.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엘리베이터를 탔나? 아, 씨. 아니, 아니 근데 너무 넓은데? 아니, 어, 이런, 이런 괜찮네요. 딱 봐도 느낌이 오는데 여기 아, 설마 밑에 한번 열정적으로 찾아보는 모습. 아, 아, 밑에 밑에는 없네요. 자, 잠시만, 잠시만 여기. 오, 어, 카메라맨이 지금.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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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룰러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막 이런 거 있어요. 볼펜에 이렇게 볼펜. 어? <laughs> 한 번에 두 개. 일단 제 거는 안에다 두고 수찬님 거를 좀 숨겨놔야겠습니다. <laughs> 숨겨놔야겠다. 막아볼게요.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매니저님께 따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막 손잡이 이런 거? 어? <laughs> 진짜 손잡이 여러분. 음.
보통 장독대기 많이 쓰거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 여, 여긴 없죠? 어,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 여러분들 파, 파란 색깔 니를 발견했어요. 니. 근데 제가 또 좀 숨기기는 그렇고 여자들한테 던질게요. 예. 홍수 씨가 못 보게. 아, 몰라요. 저는 못 들어가기 때문에 <laughs> 그냥 갈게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뭐 종이 같은 건 없, 없죠, 여기? 혹시 여기 있으면 제가 또 올게, 다시 올게요, 여기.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없답니다. 또 아주머니 말을 믿고 딴 데 가겠습니다. 대신 있으면은 곤란합니다. <laughs> 자, 오늘 일 층이 끝입니다, 여기.
뭐야? 여기 제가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네요.
아니, 왜 이걸 못 봤대? 왜 이걸 못 봤지? 하나 더 찾았습니다. 여기다 한번 붙여봅시다.
어, 뭐야?
몇 개 찾으셨어요?
저 다섯 개요.
다섯 개요?
네, 네, 다섯 개.
진짜로?
네, 일단 올라갈게요, 저는.
아, 진짜 다섯 개라고요? 말이 안 되는데? 뭐가 있지? <laughs> 저 은근 잘 찾는 것 같아요, 약간. 근데 이걸, 이것도 왜 못 봤대? 약간 시야가 좁으신가? <laughs> 여기도 하나 있어. 근데 되게 뜬금없는데 하나씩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해. 어. 나 하나 먹어도 되죠? 또 이렇게 씨에프 한 편을 찍게 됩니다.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laughs> 하나 더 찾았어, 하나 더. 저는 총 세 개를 찾았습니다. 벌써.
여러분들, 저는 지금 하나 찾았어요. 어, 뭐야 이거? 이게 뭡니까? 자, 찾았는데 D예요, D. D. 어? 아니 이거! <laughs> 이거는 파란 색깔. 파란 색깔 힌트입니다. 할게요. 한번. 자, 밖으로까지 결국 나왔습니다. 아, 열정을 보이기 위해서 한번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쪽 있어요, 없어요, 위에? 없죠? 아? 아니, 여러분들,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 제가 밑을 찾아봤죠. 수치를 찾아보니, 수치를 찾아보니까, 아하,
찾았어요? <laughs> 그거 제가 숨긴 건데.
등잔 밑이 어두워요. 그래서 제가,
<laughs> 아, 근데 몇 개 찾으셨어요?
아, 일단 이거 비밀이기 때문에 저 혼자 공개할게요. 힌트는 버예요, 버. 아, 크게 말했나 너무? <laughs>
하나, 하나 어디 옮기셨어요?
일 층 그 여자 화장실 보고 던졌는데 그냥.
아니, <laughs> 그럼 저도 일 층에 있어요.
<laughs> 아, 뭐 하나, 하나 말해주세요, 그러면. 일 층?
네, 잘 보여요, 제 거는.
일 층으로 일단 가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저는 한번 쉽게 보이는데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화장실? 아, 여기 있다, 여기. 나 진짜 던져놨어. 와, 진짜 던져놨어. 너무하다.
요런 데는 없겠죠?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왜냐?
이것도 아직도 못 봤어.
비싼 것 같아.
이것도 아직도 못 봤어.
안 만질게요.
지금 몇 분이지? 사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항상 사주 경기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되었다. 아, 어렵네요. 저는 여기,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여, 여러분들, 자, 여기 화장실 쪽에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 아까 일 층에 말한 이게 그거였군요.
도착했어요. 힘들어요. 덥고. 근데 일 분 남으셨는데 안 오시네. 아직도 일 층에 있고.
시간 다 됐습니다. 올라갈게요.
시간 됐네요.
아, 네 개밖에 못 찾았습니다. 갖고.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네, 그럼 두 분 다 실패고요.
아, 음.
이따가 벌칙 받으시면 됩니다.
유니버설 디자인.
유니버셜 디자인. 예.
네, 유니버설 디자인은 한마디로 모든 사람을 위한 디자인이라고 하는데요. 나이나 성별, 언어, 장애의 유무, 개인의 능력과 관계없이 누구나 공평하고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 건축, 환경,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음.
보신 적 있어요? 혹시?
아, 저 있죠. 아, 저, 저 있죠.
밖에서 막 보는 거?
횡단보도에 막 사람 그려져 있는 거. 또 뭐 있으세요?
지하철 막 끝에 보면 손잡이 하나 더 내려와 있고 이러잖아요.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키 작은 사람들 쓰라고. 음, 그런 거?
아, 근데 의외로 근데 맞네요. 저희 인식하지 못했는데 좀 맞네요.
약간 아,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아, 아, 웅이 아버지.
웅이 아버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고향인데 집에서 야옹야옹 그렇거든요.
<laughs> 그럼 온 동네 길고양이들이 그냥 줄줄줄줄 와, 쟤 누구냐 이러면서.
<laughs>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